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선문대학교 자연관에서 BT융합제약공학과의 상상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제약 특성화사업단의 하계방학 프로그램 중 하나인 상상캠프는 상상캠프 일과 상상캠프 이로 나뉘어 진행되었습니다. 상상캠프 일은 BT융합제약공학과에 입학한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오 일 동안 오전반과 오후반으로 나뉘어 진행되었습니다. 신입생들은 학과 교수들의 연구에 대한 소개와 간단한 실험을 통해 향후 진학 및 취업 등의 진로 설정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상상캠프 이에서는 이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하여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종일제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상상캠프에 처음 참여한 학생은 유전공학 입문 교육 프로그램으로 진행했고, 참여 경험이 있는 학생들은 지도교수를 선택하여 상담 후 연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제가 아직 대학원을 가게 될지 취업을 하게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고 좀 과에 대한 전문된 지식을 배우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상상캠프에 참가한 학생들에게는 프로그램 실시 기간 동안 기숙사비와 식비가 지원되었고, 출석, 태도, 보고서 제출 등으로 마일리지 장학금을 지급받습니다. 이번 캠프를 참가하지 않은 학생들도 다음 기회에 캠프에 참여하여 자신의 진로를 정하고 장학금도 받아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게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민정 기자였습니다.